아유, 이것 좀 봐라, 봉석아. 일로 와서 봐봐. 얘 우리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. 일로 와서 봐봐. 둥이야, 아우, 이뻐. 잘 돌봐야 돼. 더운데 왜 데리고 나왔어? 이따 먹을 거 사다 줄게. 응. 둥이야, 얼른 들어가. 더워. 어? 둥이야, 얼른 들어가. 더워. 들어가. 응. 나보고 키우라고? 어? 괜찮아. 불안해하지 마. 반장 안에 더워 죽겠는데 왜 그래? 둥이야, 일로 와. 올라 들어가. 들어가. 응. 거 앉아. 거기 있어. 둥이야, 여기 있어. 거기 놔둬. 응, 거기 있어. 거기 못 들어가. 더운데 왜 그렇게 돌아다니냐?